테미마을박물관은 그 사단법인 대전문화유산 울림이 대전시로부터 지원을 받아서 시민 공유 공간으로 만들어진 그런 박물관입니다. 2020년, 21년이네요. 작년 12월 15일 날 개관을 했고요. 박물관은 주민 주도형으로 만들어진, 대전에서 처음 만들어진 박물관이다, 이렇게 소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태미라는 지명은 태미고개라고 많이들 아실 텐데, 이 태미라는 말이 그 산에 그 테를 두르듯이 만든 성을 태미식 산성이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이 태라는 뜻은 백제어로 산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다, 이런 뜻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 주민 주도형이다 이러면 주민 큐레이터에 의해서 박물관이 운영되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기서 세 가지 핵심 가치가 있는데, 주민들이 직접 문을 열고 닫는 것부터, 즉 박물관 운영 전체 주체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매우 중요한 건데, 주민 큐레이터들이 직접 박물관의 전시를 기획하는 겁니다. 세 번째는 박물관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만들 수 있잖아요. 이 프로그램들을 기획, 운영하는 것까지가 바로 주민 큐레이터들의 역할인데, 이 세 가지 역할들을 잘 수행하는 것으로 우리는 주민주도형 마을박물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테미마을박물관은 그 두 개의 전시실로 되어 있는데요. 기획전시실 그리고 상설전시실, 이렇게 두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첫 번째 전시실, 기획전시실에서 진행되고 있는 전시는 저희 주민 큐레이터들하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마침 저희 박물관 근처에 그 대사동 느티나무라고 하는 보호수가 있어요. 그래서 마을이라고 하는 테마에서 떠오르는 게 뭘까라고 고민하다가 마을 입구에 큰 느티나무, 뭐 당산나무라고 하는 것들이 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무가 마을을 상징한다라는 생각을 해서 나무를 중심으로 하는 전시, 이렇게 고민하다가 대전 마을나무전이라고 하는 기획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전시 내용은 나무를 구분하는 거죠. 그러니까 노거수라고 하죠. 큰 나무, 오래된 나무, 이 노거수가 그 기념물도 있고 천연기념물도 있고 그리고 보호수로도 이렇게 나누어져요. 그런 부분들을 좀 소개하고, 그다음에 대전의 대표적인 가로수길이 있지 않습니까? 뭐 대청호나 이런 곳곳에 벚나무 가로수들이 꽤 있죠. 그리고 이팝나무 가로수, 또 프라타너스 가로수, 그리고 장태산에 있는 그 늘씬늘씬하고 아주 하늘을 향해서 쭉 뻗어 있는 메타세콰이어 숲 같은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 있고요. 아마 메인 전시라고 할 수 있는 것은 대전의 마을에 어떤 그런 나무들이 있을까, 마을 나무들이 있을까, 그래서 고민하다가 12그루의 나무를 소개하는 대전의 마을나무 12선, 그리고요 저희가 위치하고 있는 곳이 대흥동인데 바로 이제 태미의 나무라는 의미로 이 지역에 한 6곳의 학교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 나무, 교목이죠, 교목. 이런 소개와 함께 안타깝지만 이제 재개발 지역들이 곳곳에 있는데요. 이런 재개발 지역의 골목에 또 사라지는 나무들도 우리 전시 내용에 담고 있습니다. 대전 마을나무전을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그 노거수 중에 우리가 좀 우스갯소리로 금은동메달을 매겨요. 그래서 금메달은 천연기념물나무, 또 은메달은 기념물, 그리고 동메달은 보호수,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천연기념물나무는 괴곡동에 있는 무려 700년 된 대전에서 가장 오래된 나이를 갖고 있는 괴곡동 느티나무가 천연기념물입니다. 그리고 봉산동이라고 구죽에 있는 곳인데요. 아파트 안에 있는 나무인데 그 수형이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이 나무가 대전의 기념물이고요. 보호수는 123본이 우리 대전에서 보호를 받고 있는 그런 나무들인데, 아무래도 땅이 넓은 유성구가 46본으로 가장 많고요. 수종으로는 느티나무가 압도적으로 많다고 그래요. 91그루의 느티나무가 보호수로 지정해서 관리를 받고 있고요. 또 나이는 반석동에 있는 느티나무, 또 효동, 원도심에 있는 효동의 은행나무가 바로 600년 이상 된 그런 보호수로 지정 관리를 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마을나무에 소개하고 있는 그런 나무를 좀 소개해 보면, 천연기념물 나무는 아까 말씀드렸던 괴곡동에 있는 느티나무고요. 그리고 광복기념 느티나무도 세동이라고 유성에 있습니다. 단풍나무가 늦게 자라는 나무인데 세천, 우리 식장산 입구에 가면 세천동에 있는 단풍나무가 수령이 무려 한 200년 된 아주 멋진 나무가 있죠. 특히 한 11월 한 20일 전후로 가보시면 그 곱게 물든 그 단풍이 정말 아름답거든요.
그리고 중촌동이라고 과거에 옛 대전 형무소 망루가 있는 그런 옛 터가 있는데, 그곳에 수종은 왕버드나무인데 그 마을에서는 평화의 나무라고 별칭으로 부르는 나무도 있습니다. 이렇게 대전에 굉장히 많은 나무들이 있는데요. 우리 테미마을박물관에 대전 마을나무전에 오시면 다 확인할 수 있고요. 또 관심이 생기시면 직접 그곳의 주소를 검색해서 직접 방문해 보면 그 나무를 통해서 느끼는 어떤 감동이 굉장히 새롭거든요. 그런 것들을 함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화면 뒤편에 보이는 대흥동, 대사동 이 두 동을 저희가 간단하게 전시를 하고 있어요. 테미마을 박물관의 그 테미라고 하는 지명을 공유하고 있는 동이 저희들은 이제 5개 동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대흥동, 대사동, 부사동, 또 선화동, 문화동 이 지역을 이제 테미라고 하는 지명을 공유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저희 그 주민 큐레이터들도 바로 이런 5개 동과 이 어떤 인연이 있거나 직접 살고 계신 주민들이 대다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대흥동은 크게 흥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어떤 유래를 갖고 있죠. 일제강점기 때부터 바로 이것은 행정, 또 교육, 또 문화 뭐 이런 거의 중심지였죠. 지금도 원도심의 핵심적인 그런 공간이기도 한데요. 이곳에는 테미라고 하는 테미 고개, 그리고 대흥동 성당, 또 문화예술의 거리 등등등 굉장히 많은 그런 자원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소개를 하고 있고요. 대사동은 뭐니뭐니 해도 보문산이죠. 이 보문산은 아마도 이 원도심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도시숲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여유롭게 이곳을 찾고 또 산책하는 그런 곳이고요. 전망대에 오르면 대전 시가가 이제 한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대전을 한눈에 보고 싶을 때 바로 이 가까운 도시숲인 보문산을 찾기도 합니다. 점심시간에 맞추시면 보리밥을 드실 수도 있고요. 또 호떡도 요즘에 굉장히 유명한데 함께 그런 맛집들도 투어가 가능한 곳이죠. 무엇보다 보문산은 우리 대전 시민들에게는 많은 추억이 서려 있는 곳이잖아요. 과거에는 케이블카도 있었고 또 그린랜드, 푸푸랜드라고 하는 놀이시설과 수영장이 있었던 곳입니다. 근데 관심 갖고 조금만 더 들여다보면 보문산성이라든가 또 을유해방기념비 같은, 또 목재문화체험장 등등 굉장히 많은 자원들이 이곳에 있죠. 대사동은 뭐 대사동 느티나무가 이제 보문산 오거리에도 바로 옆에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충남대학교 병원, 또 테미고개가 있는 곳이 바로 이 대사동입니다. 이 대사동 또 대흥동 전시를 하고 있는 저희 테미마을 박물관의 상설 전시를 보면서 과거도 생각하시고 현재의 이 인연들 또 이 두 동이 미래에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이런 관심들을 갖고 오셔서 둘러보시고 다양한 조언들을 해주시면 아마 테미마을 박물관을 운영하시는 운영 주체인 주민 큐레이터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대전의 마을박물관이 첫 번째 생겼대 주민 주도형으로 만들어진 그런 박물관이고 또 시민 공유공간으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대. 이렇게 많은 경험도 해보시고 주변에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